자네도 그렇게 살길 바라는 그런 뜻으로 저한테 그런 만년필을 주셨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안녕하세요. 네, 십이월 오일이 사상의 은사라고 불리웠던 리영희 교수님께서 입적하신 그런 날이죠. 예, 리영희 교수님은 저하고도 좀 특별한 인연이 있던 분일 뿐만 아니라 한국 사회의 전환시대, 참 변화기에 우리에게 삶의 지표를, 또 아니면 역사를, 또 분단시대 현실을 똑바로 볼 수 있도록 글로, 강의로 저희들에게 깨우침을 주신 또 다른 스승의 역할을 하셨던 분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절집안에서 성철 스님이나 저희 은사이신 판성 스님이나 송담 스님이나 이런 여러 어른들하고 인연이 되었더라면, 되었다면 세간에서는 리영희 교수님이나 또 김중배 선생님이나 연몽 선생님이나 또 입적하신 김영철 선생님이나 이런 분들이 저한테는 선배이자 스승이자 뭐 저에게 큰 가르침을 주고 제가 살아가는 삶 속에 하나의 목줄같이 기준이 됐던 분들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십이월 오일 날 리영희 교수님이 이제 돌아가신 지 십 주기가 됐습니다. 이천십 년 십일월 제가 팔 일 날 봉은사를 마지막으로 떠나면서 봉은사에서 나왔을 때 제일 먼저 찾아간 곳이 녹색병원의 교수님이 많이 편찮으셔서 이제 거의 이제 뭐, 어, 돌아가실 것 같다라는 그런 느낌으로 병원에 입원해 계실 때 거기를 찾아가서 교수님을 뵙고 봉암사로 떠나게 됩니다. 녹색병원에 갔을 때 교수님의 그 사모님이 계시고 교-, 리영희 교수님이 알아는 보시는데 말씀을 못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참 쓸쓸한 마음으로 돌아서서 병원 문을 나섰는데, 에, 그리고 나서 음, 이십여일, 한 이십오일 정도 있다가 그러니까 세상을 떠나시게 됐는데, 제가 그때는 봉암사에서 결제를 했을 때입니다.
이 선방의 결제라는 데가 참 그런 말이 있어요. 에, 결제하는 중간에 누가 같이 도를 닦던 도반이 죽으면은 뚫뚫 말아서 운목에 밀어놨다가 해제하고 나서 에, 장례를 치른다고 할 정도로 결제 중간에는 밖에 나가거나 아니면은 뭐 공부 외에 일체 아무것도 생각해서는 안 되는 불문율 같은 원칙이 정해져 있습니다. 하, 교수님 돌아가셨다는 소리를 듣고 못 가, 부분은 올라가지 못하고 있었던 제 심정이 참 너무 마음이 무거웠었습니다. 그래서 대중스님들하고 구참들하고 뭔 얘기 끝에 이러저러해서 교수님의 그 장례식을 못 가게 돼서 참 내가 마음이 많이 아프다라고 얘기를 하니까는 사십구 제 때 올라가도 된다라는 허락을 받게 됐죠. 사실 그 선방도 결제하고 나면은 한 달 정도, 뭐 반철, 반살림 정도까지는 좀 분위기가 싸늘하죠. 엄격하고. 근데 반철이 지나면은 사람 사는 데니까 뭐 약간의 그런 그, 어, 여유 같은 것들이 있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음, 결제하고 나서 벌써 사십구 일이면은 뭐 반살림도 지나고 해제를 이제 바라볼 때쯤 되놓으니까 대중 스님들도 승낙을 하시고 소임자 스님들이 승낙을 해서 사십구 제를 봉-, 봉은사에서 지내도록 하고 제가 그 봉은사 사십구 제 자리를 참석했습니다. 제가 인사말을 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죠. 본래 사십구 제는 죽은 그 세상을 떠난 영가가 극락왕생을 빈다고 법사를 청해서 법문을 하고 또 좋은 음식물을 차려서 많은 분들이 공양을 하면서 이 영가가 좋은 곳으로 가기를 축원하는 그런 자리가 저는 사십구 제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제가 그때 사십구 제 그 인사말을 하면서 리영희 교수님, 리영희 교수님은 절대 극락세계 가지 마십시오. 홀로 극락세계 가서 편안히 계시면 안 됩니다. 시퍼런 눈으로 살아계셔서 저희들을 내려다보면서 잘못 가거나 잘못됐을 때 왜곡되고 잘못된 세상에 대해서 큰 소리로 꾸짖음 주시려면 저희들 곁을 내려다보시면서 지키고 계셔야지 홀로 극락 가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인사말을 했던 게 나중에 많은 분들이 참 사십구 제 때 했던 스님의 말이 오랫동안 남는다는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사십구 조의 추모 행사를 그렇게 했습니다. 근데 리영희 교수님은 팔십 년대 후반에 인사동에서 자주 뵈면서 서울공고 동문이라는 것 때문에 조금 더 친밀감을 느꼈고, 원래 한국 사회 그렇잖아요. 뭐 학교 동문, 지연, 혈연, 학연 뭐. 그 이제 교수님한테 제가 서울공고 나온 유명한 사람 세 명인데 누군지 아세요? 그러면은 그 뭐 무슨 그 뭐가 있나? 뭐 이러면서 이제 그러시다. 아니 선생님하고 저하고 축구선수 안정환이 또 서울공고를 나왔어요. 사실은 여기 한 명 더 보태면은 역사문제연구소 초대 그 소장 하셨던 영남대학교에서 국사를 가르쳤던 정석종 교수님도 서울공고를 나오셔서 저하고는 나름대로 참 그 학교 같은 학교 나온 게 뭐라고 그런 그 좀 다른 그런 그 느낌으로 서로 뭐 보게 되더라고요. 예, 그랬었고, 리영희 교수님이 이제 저한테 말씀해 주셨던 동백림 간첩단 사건의 처음부터 시작했던 과정부터 얘기는 한번 언제 한번 묶어서 다음에 다시 한번 하기로 하고, 에, 리영희 교수님 그러고 난 뒤에 제가 봉은사 주지로 가 있을 때 자주 오셔서 식사도 하고 가셨고, 또, 어, 저한테는 음, 만년필을 천일기도 회향 기념, 기념으로 만년필을 주셨었고, 저도 저한테는 뭐 세속에서 스승으로 생각했기 때문에 에, 봄에는 강원도 있을 때는 강원도에서 나오는 산나물이 있으면은 에, 한 보따리 구해가지고 이제 자연산 야생 산나물이죠. 보내드리면은 한 번은 그 뒤에 선생님 댁에 그 산분해를 한번 방문을 했더니 그 나물 들이 보내드린 거를 잘 그 삶아가지고 급냉을 시켜놓고 리영희 교수님이 아마 밥맛 없을 때는 그걸 꺼내서 녹여서 이렇게 쌈 싸 드셨다고 사모님이 아주 좋아하시는 모습을 제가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에, 그런 나물 같은 걸 좀 보내드렸었고, 또 봉은사에 오시면은 북쪽 양반이 돼가지고 음식이 그렇게 막 저 사치스럽진 않아요. 희한하게 그 어, 물김치에다가 밥 말아서 드시는 걸 그렇게 좋아했어요. 예. 근데 봉은사 물김치가, 어, 아, 봉은사 물김치가 나는 내 입에 딱 맞아 이러시면서 어, 그 산채하고 해서 물 말아서 드시던 그 모습이, 김치 국물에 말아 드시던 모습이 참 선연한데, 벌써 십 년이 그 됐네요. 지금 생각해보면 과연 내가 잘한 건지 못한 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마침 그때쯤에, 그 즈음에 한명숙 전 총리가 전화가 와서, 아이고 스님, 그 양산에 보궐선거가 있는데 그 스님, 그게 그때 아마 박희태라고 국회의장 지냈던 사람이 양산에 출마를 하는데 거기에 문재인 실장이, 그때는 이제 전 비서실장이죠. 문재인 실장이 거기 출마를 했으면 하는데 아무리 얘기를 해도 말을 안 들어요. 스님이 좀 설득을 해 주십시오. 그래서 저는 사실 그 문재인 그 대통령, 지금 뭐 대통령이죠. 잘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다만 굉장히 겸손하고 차분하고 신중한 그런 그 면모를 그럴 것 같다라고 생각했죠. 그래서 아니 그러면 한번 그 같이 봉은사로 오십시오. 어, 식사 한번 같이 한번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그 한명숙 전 총리하고 문재인 그 대통령하고 오기로 한 날 마침 리영희 교수님하고 사모님하고 해서 그 봉은사 와서 점심 공양을 같이 하기로 한 날이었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그 리영희 교수님하고 사모님 먼저 오셔가지고, 예, 그때가 천일기도가 이제 거의 회향 끝날 때쯤 돼가지고 오셨는데, 리영희 교수님이 이거 내가 한 사십 년 동안 쓰던 만년필이야. 당신이 그러니까 저는 그것이 해방전후사의 인식이라든가 우상과 이성 이런 원고를 썼던 만년필로 제가 기억이 됩니다. 몽블랑 만년필 구형, 그 뭐 엄지손가락만큼 굵은 거, 요새 뭐 그런 만년필 나오지도 않죠. 그래서 그 만년필을 주시면서 이거 내가 천일기도 선물로 주는 거야. 이렇게 해서 그걸 받고, 제가 철없는 제가 그게 무슨 뭐 의미인지도 모르고 너무 좋아서 천하의 세상의 어? 사상의 은사이신 리영희 교수님이 평생을 쓰시던 만년필을 나한테 선물하다니 해서 참 기뻐했었던. 그래서 그 문재인 대통령하고 한명숙 총리하고 그 식사하러 오셨을 때 그 자리에서 제가 일부러 다시 또 그 만년필을 꺼내서 이게 리영희 교수님이 나한테 천일기도 선물한 거라고 자랑질을 잔뜩 했는데, 지내놓고 보니까 그게 자랑만 해서 될 일이 아니라는 거죠. 리영희 교수님의 그 깊은 뜻은 바른 세상으로 가기 위한 그런 뜻을 당신이 쓰던 그 펜으로 썼던 세상에 대한 질타와 올바른 것을 향해서 기록했던 그 기록의 상징인 만년필을 주시면서 자네도 그렇게 살길 바라는 그런 뜻으로 저한테 그런 만년필을 주셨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직접 그런 말씀 안 하셨지만, 그래서 저는 지금도 그 만년필을 제 방에 리영희 교수님과 같이 찍은 사진 앞에 놓고 바라보면서 언젠가는 훌륭한 저널리스트, 정말 제대로 된 기자, 굽히지 않는, 요즘 같은 그 기레기 말고 정말 제대로 된 기자가 있다면은 내가 그 만년필을 그분한테 줘야겠다는 생각하고 제가 보관하고 있는 그런 만년필입니다. 그래서 언젠가, 뭐 저도 이제 나이가 칠십이니까 뭐 세상 갈 날 많이 안 남았잖아요. 그 전에 이 귀한 만년필을 누구에겐데 주고 가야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때 그 리영희 교수님과 한명숙 총리하고 리영희 교수님 네 분하고 있는 데서 처음 봤을 때죠. 문재인 그 이제 전 비서실장을 제가 그때 얘기하기를 그랬습니다. 산중에 사는 나도 정치승이다, 좌파다, 뭐 별소리 다 들으면서 그 당시에 제가 노무현 대통령 그 이 서거했을 때 봉은사 앞에다 대한민국 검찰 중수부 검사들은 봉은사 출입을 금합니다라고 프랭카드를 붙여놨었잖아요. 그것 때문에 난리가 났었습니다. 강남 봉은사라는 데는요, 전래 불교 신자들은 거의 다 뭐 보살들이잖아요. 여성분들이잖아요. 거의 다 뭐 이런 그 진보적인 매체를 접할 기회가 없으니까 거의가 보수적입니다. 그리고 아들이 판검사든지 재벌기업의 중견 간부든지 아니면 조카든지 남편이든지 한 발만 건너면은 전부 한국의 기득권 세력하고 연결되는 그런 동네가 강남 삼성동 봉은사 일원 대치동이 그런 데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뭐 천일기도 한다고 다 좋아는 했지만은 항상 강남 신도들이 얘기했던 게, 아이고 우리 스님이 정치적 발언 좀 안 했으면은, 어느 신도는 빨갱이라 소리를 못하니까 저한테 아이고 우리 갱이 스님, 갱이 스님, 아이고 갱이 스님 이렇게 인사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빨자 빼고 갱이 스님이라고.
그랬던 강남에서 저는 노무현 대통령 서거시에 한반도 왜냐면 금판사 다 연결되는 그 신도들이 얼마나 반발이 심했겠어요. 이런 프랭카드를 걸어놓고 제가 욕을 얻어먹는데, 우리 문재인 그 문 실장님은 대통령의 정치적 동지이자 비서실장을 했으니 양산에 출마해서 정치를 함으로써 노무현 대통령이 이루지 못한 세상을 이루어야 되지 않습니까? 하면서 아주 강력하게 권했습니다. 그때 문재인 대통령이 한마디로, 스님, 저는 정말 정치에는 뜻이 없습니다. 근데 그 말이 얼마나 단호하게 들렸는가. 두 번, 세 번 권할 그런 말이 안, 뭔데, 알았습니다. 그렇게 정치에 뜻이 없으시다면 할 수 없죠. 그렇게 해서 처음 문재인 대통령을 만날 때 리영희 교수님 그, 어, 하고 사모님하고 같이 점심 먹었던 자리에서 처음 봤다는 거. 뭐, 그게 이제 리영희 교수님에 대해서 제가 아련하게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그리고 그 만년필을 누구에게 줄 것인가. 지금도 항상 만년필 줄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